안녕하세요. 행복한 노후정보입니다. 올겨울 난방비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신 분들 많으시죠? 최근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난방비 폭탄에 대한 이야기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지난달보다 난방비가 4만 원이나 더 나왔다며 놀라는 분들도 많고, 집에서도 양말 신고 점퍼까지 입었는데도 요금이 너무 많이 나왔다는 하소연도 심심치 않게 들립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이렇게 난방비가 많이 나온 걸까요? 오늘은 난방비 인상의 원인과 함께 이를 절약할 수 있는 방법까지 꼼꼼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1. 난방비 상승 원인은? 난방비가 급격히 오르게 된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러 가지 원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했지만 대표적으로 난방요금 자체의 인상, 도시가스 요금 상승, 한파로 인한 난방 사용 증가, 그리고 국제에너지 가격 상승이 주요 원인으로 꼽힙니다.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1. 난방요금 인상. 난방비가 오른 가장 직접적인 이유는 바로 요금 자체의 인상입니다. 지난해 7월 지역 난방요금이 9.53% 인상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주택용 난방 사용요금은 메가칼로리당 101.57원에서 112.32원으로 상승했죠. 쉽게 말해 같은 양의 난방을 사용하더라도 요금 자체가 올랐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더 많은 비용이 청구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인상의 배경에는 글로벌 에너지 가격 상승이 있습니다. 난방비 인상을 보류하는 동안 지역난방공사의 연료비 정산금이 계속 누적되었고, 결국 정부가 요금을 인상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문제는 겨울철 난방 사용이 가장 많은 시기에 요금이 올라가면서 서민들의 체감 부담이 더욱 커졌다는 점입니다. 2. 도시가스 요금 인상. 지역 난방뿐만 아니라 주택용 도시가스 요금도 올랐습니다. 한국가스공사는 지난해 8월 도시가스 주택용 도매요금을 메가줄엠제이당 1.41원 인상했습니다. 서울을 기준으로 보면 4인 가구의 경우 한 달 평균 가스비가 약 3,770원 증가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특히 가스공사가 요금을 제때 인상하지 못하면서 부채 비율이 600%를 넘어서는 등 난항을 겪고 있는 상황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가스공사의 부채가 늘어날수록 결국 그 부담은 소비자들에게 돌아올 수밖에 없다는 점에서 앞으로도 추가적인 요금 인상이 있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3한파로 인한 난방 사용 증가. 겨울철 기온이 낮아지면서 난방 사용량이 자연스럽게 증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올해 1월 평균 기온은 마이너스 0.2도로 지난해 1월에 0.9도보다 1.1도 낮았습니다.
특히 12월과 비교하면 한 달 사이에 평균 기온이 2도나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갑자기 추워지면 사람들은 난방을 더 오래 가동하게 되는데 이것이 난방비 증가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눈이 많이 온 것도 원인으로 작용했습니다. 지난달 눈이 내린 날은 9.7일로 평년보다 3.5일이나 많았고 적설량도 14.5cm로 평년보다 4cm 더 많았습니다. 이처럼 눈이 많이 오고 기온이 낮아지면 실내에서 머무르는 시간이 늘어나게 되고 자연스럽게 난방 사용량도 증가하게 됩니다. 실제로 한국지역난방공사의 열판매량을 보면 지난해 12월 257만 2천 기가칼로리에서 올해 1월에는 284만 6천 기가칼로리로 약 10.7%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업계 관계자는 사용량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은 평균 기온이라며 지난해 12월보다 올해 1월 평균 기온이 떨어졌기 때문에 난방 사용량도 증가할 수밖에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다른 전문가에 따르면 단순히 평균 기온이 낮은 것도 문제지만 기온 변화가 심한 것도 난방 사용량 증가의 원인이라며 똑같이 평균 기온이 0도라고 해도 10도와 마이너스 10도를 오가는 경우와 5도와 마이너스 5도를 오가는 경우를 비교하면 전자의 경우 난방을 더 많이 사용할 수밖에 없다고 밝혔습니다. 4. 정치적 리스크와 국제에너지 가격 상승. 국제적으로도 에너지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간의 갈등이 지속되면서 천연가스 가격이 3년 만에 최대 상승폭을 기록했습니다. 최근 뉴욕 상업거래소에서 2월 인도분 천연가스 선물 가격이 100만 BTU당 3.9360달러로 16.4%나 급등했으며 장중에는 상승폭이 20%까지 치솟았습니다. 유럽에서도 천연가스 공급이 불안정한 상황입니다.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산 천연가스 운송 계약을 갱신하지 않기로 결정하면서 2025년부터 러시아산 천연가스 공급이 중단될 예정입니다. 러시아는 유럽 천연가스 시장의 35%를 차지하고 있었지만 현재 우크라이나를 통한 공급량이 유럽 전체 수요의 5% 미만으로 감소했습니다. 이러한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천연가스 가격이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고 이는 국내 난방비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정치적 리스크로 인해 원달러 환율이 치솟으면서 에너지 수입 비용이 더욱 증가하고 있는 점도 문제입니다. 에너지 수입 의존도가 높은 우리나라의 경우 환율 상승은 곧 에너지 요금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이러한 이유로 올겨울 난방비 부담이 더욱 가중될 것으로 보입니다. 난방비가 계속해서 오르고 있는 요즘 많은 분들이 부담을 느끼고 계실 것입니다. 하지만 무작정 한숨만 쉬기보다는 현명하게 난방비를 절약하는 방법을 실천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습관 변화만으로도 충분한 절약 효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실생활에서 적용할 수 있는 난방비 절약 방법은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도시가스 절약 캐시백 제도를 적극 활용하는 것입니다. 정부에서는 국민들의 난방비 부담을 줄이기 위해 도시가스 절약 캐시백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제도의 핵심은 아주 간단합니다. 12월부터 3월까지, 즉 겨울철 도시가스 사용량을 전년도 같은 기간과 비교해 3% 이상 줄이면 절감량에 따라 최대 30%까지 현금으로 돌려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즉, 보일러 사용 습관을 조금만 개선해도 보너스를 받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가스비가 원래 한 달에 10만 원이 나왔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만약 사용량을 줄여 9만 7천 원으로 낮춘다면 이 절감된 금액에 비례해 현금 캐시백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는 적은 금액처럼 보일 수 있지만 몇 달 동안 지속적으로 실천하면 무시할 수 없는 절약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보온 효과를 높이는 방한용품을 적극 활용하는 것입니다. 난방을 아끼겠다고 보일러를 아예 꺼놓으면 실내가 너무 춥고 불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난방을 무작정 줄이기보다는 보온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방한용품을 활용하는 것이 훨씬 더 현명한 방법입니다. 우선 문풍지와 에어캡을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문틈과 창문 틈으로 들어오는 외부 냉기를 차단하는 것만으로도 실내 온도를 23도 높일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오래된 집이나 단열이 잘 안 되는 곳에서는 문풍지 하나만 붙여도 체감 온도가 확연히 달라집니다. 또한 난방 텐트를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요즘에는 1인 가구부터 대가족까지 사용할 수 있도록 다양한 크기의 난방 텐트가 출시되고 있습니다. 난방 텐트 안에서 잠을 자거나 휴식을 취하면 따뜻한 공기가 내부에 머물러 있어 실내 온도를 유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심리적인 안정감까지 주는 효과도 있어 요즘 많은 분들이 활용하는 추세죠. 그리고 카펫과 러그를 활용하는 것도 난방비 절약에 큰 도움이 됩니다.
바닥에서 올라오는 냉기를 막아주기 때문에 실내 온도를 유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특히 원목 바닥이나 타일 바닥은 한겨울에 상당히 차갑기 때문에 난방을 하더라도 금세 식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카펫이나 러그를 깔아두면 보온 효과가 지속되면서 난방비를 절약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보일러 사용 방법을 최적화하는 것입니다. 보일러를 잘못 사용하면 불필요한 가스비 낭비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일러 사용 습관을 조금만 바꿔도 난방비를 크게 절약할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외출 시 보일러를 완전히 끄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외출할 때 보일러를 아예 꺼버리는 경우가 많은데, 이는 오히려 더 많은 에너지를 소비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보일러를 완전히 꺼버리면 집이 완전히 냉각되고 다시 난방을 가동할 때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게 됩니다. 따라서 외출 모드를 활용하여 일정 온도를 유지하는 것이 훨씬 더 경제적인 방법입니다. 또한 온수 온도를 12도 낮추는 것만으로도 에너지를 절감할 수 있습니다. 많은 가정에서 보일러 온수를 필요 이상으로 높게 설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온수를 너무 뜨겁게 하면 피부 건강에도 좋지 않을 뿐더러 불필요한 에너지 소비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온수 온도를 4045도 수준으로 설정하는 것이 가장 적절하며 이것만으로도 가스비를 상당히 절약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난방구역을 조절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모든 방에 보일러를 켜두기보다는 자주 사용하는 공간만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이 훨씬 효율적입니다. 사용하지 않는 방은 보일러 밸브를 잠그고 거실이나 침실 등 주요 공간만 집중적으로 난방하면 에너지 낭비를 줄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정부의 난방비 지원 제도를 적극 활용하는 것입니다. 정부에서는 겨울철 난방비 부담을 줄이기 위해 다양한 지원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선 한국지역난방공사 한난에서는 특별 난방비 지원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계층을 대상으로 월 최대 14만 8천 원을 지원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한겨울 난방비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에너지바우처 제도를 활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기초생활보장 수급 가구 중에서도 노인, 영유아 등 추위에 취약한 계층을 대상으로 31만 4천 원의 난방비를 지원하며 사용기간도 기존보다 1개월 연장되었습니다. 만약 해당되는 분들이라면 반드시 신청해서 혜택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이번 겨울 난방비가 급격히 올라 많은 분들이 부담을 느끼고 계실 것입니다. 하지만 난방비 인상의 원인을 정확히 이해하고 효과적인 절약 방법을 실천한다면 충분히 난방비를 줄일 수 있습니다.
특히 도시가스 절약 캐시백 제도를 적극 활용하고 방한용품을 적절히 배치하는 것만으로도 난방비 절감 효과를 크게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정부 지원 제도를 놓치지 않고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행복한 노후 정보는 여러분이 따뜻하고 경제적인 겨울을 보낼 수 있도록 더욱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겠습니다. 이번 겨울 현명한 난방비 절약으로 따뜻하고 걱정 없는 나날 보내시길 바랍니다.